이번에는 벡터의 내적과 외적에 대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벡터 에이비를 내적이라고 하고 A 곱하기 B를 외적이라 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것을 설명하려면 물론 내적과 외적의 정의를 제대로 알아야 되겠죠. 나는 내적과 외적을 잘 알아 하는 사람들은 강의의 끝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clears throat> 내적과 외적을 먼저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이 주제, 주제는 사실은 이게 아니고 내적과 외적을 설명하는 겁니다. 이거 잘 아는 분은 뭐 볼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직교좌표기를 사용하고 앞에서 이번 이전 강의에서 했죠. X축, Y축, Z축의 단위 벡터를 I, J, K라고 얘기하고요. 어떤 좌표가 X, Y, Z로 나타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두 점을 연결하는 것은 선분이고 방향까지 나타내면 벡터가 되고, 지금 이 경우는 변위 벡터가 되겠습니다. 변위 벡터, displacement 벡터, 그냥 좌표계 그대로 사용하는 벡터가 되겠죠. 자, 이와 같은 어, 벡터를 나타내는 방식은 이해를 하고 그 다음 우리는 어, 내적과 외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적과 외적을 하기 전에 벡터의 합과 차는 너무 쉽죠. 벡터의 합과 차는 두 개 더하는 거 뭐 알 것이고 각각의 성분을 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그림상으로 얘기하면은 벡터 A, 아, 그 전에 이 벡터는 같은 벡터라는 것은 크기와 방향이 같은 거니까 이것을 옮겨도 같은 벡터입니다. 같은 크기와, 즉 무슨 말이냐면 영에서부터 일의 일 점을 나타내는 벡터나 이의 이에서 삼의 삼 벡터를 나타내는 벡터는 같죠. 왜? 크기가 같고 방향 여기 일의 일이라면 둘 다 벡터로는 이 차원으로 표시되면 이 둘 벡터는 모두 다 A는 이렇게 일, 일, 이쪽 크기가 일이고 이쪽 크기가 일인 크기를 가지는 벡터가 되겠습니다. 이동해도 같습니다. 다만 <clears throat> 나중에 우리가 곱하기를 한다든지 그때는 물, 일어나는 물리적인 현상에 대해서는 더하기 말고 어, 모멘트를 구한다든지 곱하기 할 때는 그 효과는 차이지만 요 벡터 자체는 같은 겁니다. 즉 A와 B 벡터를 구하라 한다면 원래 A 벡터와 B 벡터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그랬을 때 이거, 이거는 이렇게 A 벡터와 B 벡터의 합은 이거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A 더하기 B는 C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나타내도 상관없습니다. 마찬가지로 A 빼기 B는 A, B 벡터가 여기 있다면 마이너스 벡터는 여기고 A 마이너스 B, 원래 A, A, B 벡터가 이렇게 있다면 A 마이너스 B를 구하라 한다면 이렇게 하면 되죠. 이리로 옮긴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D 벡터가 되겠습니다. 물론 성분별로 나타내기 이거는 쉽죠. A가 이렇고 B가 뭐 이, 삼이라면 그냥 단순히 요거 두 개 더하는 겁니다. 각각의 요소를 더하면은 이거는 벡터의 합과 차는 뭐 너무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벡터의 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벡터의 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곱하는 겁니다. 우리 산수 두 수를 곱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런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적과 외적이라는 두 가지가 있고, 먼저 내적에 대한 inner product의 정의는 이게 정의가 되겠습니다. A dot B는 A, B 코사인 세타, 이것이 내적을 정의입니다. 정의식입니다. 이게 정의식, 정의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타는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고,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A 벡터가 이렇게 있고요. A 벡터, B 벡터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면 이 내적은 어떻게 정의하느냐? 이루는 각이 세타라고 할 때 A의 길이, 크기에다가 B 코사인 세타면 뭐가 되나? B 코사인 세타 하면은 B 코사인 세타니까 여기, 요 길이죠. 즉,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즉, 이 두 개 만약 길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 여기, 요, 요 길이만큼의 면적에 해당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즉, 이 길이 곱하기 이거 또는 이 길이를 이만큼 배했다, 몇 배 했다 했는. 그러나 길이 두 개, 얘를 길이는 아닙니다. 지금 좌표니까 그냥 삼, 요, 요 크기가 크기, 크기, 요 크기가 삼, 이 크기가 요 크기가 일, 이라면 이거는 육, 육, 육이란 거 되죠. 그렇죠. 어쨌든 이 곱하기 삼 했 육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내적의 정의입니다. 내적의 정의. 이것이 내적이 어떤 두 벡터가 이루는 간에 두 벡터가 이루는 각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벡터 에이비를 이거에 의해서, 정의식에 의해서 모든 것을 계산하느냐? 그렇지는 않죠. 왜냐하면은 A가 이렇게 주어지고 벡터라는 것이 아까처럼 딱 엑스와이 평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벡터 자체가 이런 X, 이런 X에다가 이런 Y, 예를 들면은 뭐 숫자를 대입하면 돼. 이, 삼, 사 이런 벡터와 뭐 이것도 뭐 일, 오, 뭐 칠 이런 벡터가 있을 때 어떻게 요 벡터에서 각도 재가지고 이렇게 해서 계산을 못하죠. 이렇게 계산을 못합니다. 실제 벡터의 내적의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A와 B가 이렇게 주어졌다. 또는 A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K, 비원, 비투 쓸 때 A dot B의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말 그대로 곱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되겠죠. A dot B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A, 어, A dot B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에이원 I라는 벡터, 에이투 J, 에이투 J, 에이쓰리 K 곱하기, 곱하기입니다. 곱하기 괄호 비원 I 플러스 비투 J 플러스 비쓰리 K 이거 하면은 요게 세 개 항이고 요게 세 개 항 곱하기 하면 아홉 개의 항이 생기겠죠. 예를 들면 이거 곱하기 이거 하면은 에이원, 비원, I dot I 이렇게 되겠습니다. 상수는 그냥 이렇게 곱합니다. 상수는 곱하고 벡터를 곱할 때는 dot 이렇게 되는 거죠. 플러스 요거랑 요거 에이원, 비투, I dot J 플러스 이렇게 하면 몇 개가 나오겠나요? 항이 아홉 개가 나. 다 전개를 하면 항이 아홉 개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서 I dot I는 다시 벡터의 정의를 이용하면 되겠죠. I dot I는 뭐야? I의 크기에다가 I의 크기에다가 두 개가 이루는 코사인 같은 I니까 영 도죠. 그럼 요건 일이니까 크기가 일이니까 일, 일이니까 일이 되죠. 요거는 일이 되는데 반해서 I dot J 하면 어떻게 되나요? 직각을 이루는 두 개는 이루는 각이 I dot J는 I의 크기, J의 크기 코사인 구십 도가 되니까 코사인 구십 도 하면 영이죠. 따라서 이런 건 다 없어지고 I dot I, J dot J, K dot K 성분만 남으니까 간단하게 다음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정리해 놨고요. 이와 같은 원리로 이용하면 A dot B는 그냥 남는 것은 I dot I 일이니까 에이원, 비원, 에이투, 비투, 에이쓰리, 비쓰리 또는 시그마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내적의 정의는 이렇게 했지만 실제 계산은 이걸로 하겠죠. 이거는 정의식이고요. 정의식으로부터 실제 값이 주어졌을 때 또는 벡터로 주어졌을 때 계산은 이와 같이 우리가 한, 이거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으리라. 내적의 경우는 쉽습니다. 뭐 내적 해보면 A B 하나, 이것도 에이원, 비원 플러스 에이투, 비투 플러스 에이쓰리, 비쓰리나 순서를 바꿔도 똑같은 거죠. 비원, 에이원 이래 해도 같은 거니까 이거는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외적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적의 정의는 이렇게 주어집니다. A 곱하기 B 하면은 벡터입니다. 근데 크기가 어떻게 주어지느냐면 A, B, sin 세타. 예를 들면 평면에 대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이렇게 되겠죠. 벡터 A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벡터 B가 똑같이 아까처럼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했을 때 크기에 대한 정의가 이겁니다. 이 벡터의 크기는 A, B, sin 세타다. 아까와는 좀 다르죠. A, B, sin 세타면 이게 되겠네요. 음. 어쨌든 크기는 이렇게 주어지는데 그 다음 이거에 수직한 벡터다 이렇게 얘기됩니다. <clears throat> 수직한 벡터다. 자, A 여기에도 수직하고 이 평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엑스와이 평면이라 한다면 여기에 수직, 여기 이 이 평면, 이 엑스와이 평면에서 엑스와이 평면의 수직한 평면은 Z 방향 단면이겠죠. 이쪽이죠. 그런데 방향이 두 개가 있죠. 위로도 있고 밑으로도 있고. 이 벡터가 <clears throat> 새로운 벡터, 그러니까 A 곱하기 B의 정의는 크기가 이렇고 이 두 A와 B가 이루는 평면에서 수직한 벡터다, 이렇게 됩니다. 그 수직한 벡터 두 개가 크기는 뭐 예를 들면 삼 되는 벡터가 요, 요, 요 크기가 삼이었다면 삼 되는 벡터는 위아래가 두 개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 단순한 정의 외에 플러스 한 가지를 어, 따릅니다. 그 따르는 것은 어느 쪽을 따르냐 하는 것은 뭐 그 시스템을 기록하기 나름인데 대부분은 오른손 법칙을 따릅니다. 오른손 법칙. 이 말은 예를 들어 이쪽이 X고 이쪽이 Y라고 했을 때 손을 손, 내 손가락을 요렇게 감을 때 엄지 손가락이 가리키는 이 방향을 플러스 방향으로 한다. 이래 되면 오른손 법칙이고, 반대로 왼손 법칙은 반대로 되겠죠. 왼손으로 사용하면 엄지는 밑으로 가리키겠죠. 그런데 우리는 오른손 법칙을 따르기로 거의 대부분 물리에서는 오른손 법칙을 따릅니다. 그러면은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 A가 이렇고 B가 이렇다면 K, 어, 이 방향은 이쪽 K 방향이 되겠죠. 물론 이것은 엑스와이 평면일 때도 그렇고, 평면이라는 게 좌표는 우리가 엑스와이, 엑스와이지 하지만 벡터라는 것은 아까 그림에서도 보지만 X 벡터가 A 벡터가 꼭 엑스와이 평면에 있어야 되는 법 없고 Y, Y 벡터가 꼭 그런 법은 없죠. 그렇지만 이 두 벡터가 이루는 평면은 또 이렇게 이렇게 되고, 여기에 수직한 벡터는 이거의 수직한 앞뒤 이렇게. 그런데 방향은 아까도 말했지만 오른손 법칙으로 따르면 이게 플러스 방향이 되겠죠. 어, 그런데 요 어, A 곱하기 B의 두 벡터가 이루는 평행사변형의 면적과 같죠. 아까 전에 다시 어, 장을 넘겨서 어, 그, 그 전에 외적을 벡터곱 또는 크로스곱이라고도 합니다. 어, 앞에 내적에 대한 설명에서 어, 빼먹은 것 같은데, 내적은 내적은 영어, 영어로는 inner product에서 왔고요. 그 다음에 dot product라고 얘기를 하고 스칼라, scalar product라고 합니다. 자, 그 내적과 외적은 좀 이따 설명을 하겠고요. dot은 모양 그대로 A dot B 했다고 dot product라고 얘기하고, 이 결과가 스칼라이기 때문에 스칼라, 스칼라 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반해서 A 곱하기 B는 요 크로스 사용했다고 크로스 곱이라고도 하고요. 벡터 결과가 A 곱하기 B 한 이 결과는 C라는 또 다른 벡터가 됩니다. 그래서 vector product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물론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는 내적과 외적이, 외적을 많이 사용합니다.
예, 어, A, B의 크기는 바로 이 평행사변형이죠. 무슨 말이냐면, 자, 잠깐 살펴볼까요? 다시 A 벡터가 이렇게 있고 B 벡터가 이렇게 있다면 이 크기는 어떻게 되냐면 A의 크기 요거죠. 요 길이에다가 B의 크기 사인 세타니까 사인 세타 하면 바로 여기 세타면 요 길이입니다. 즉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하면 바로 평행사변형의 면적 또는 요, 이 길이와 이 길이로 이루어지는 정사각형 면적과 같죠. 즉 이, 이런 정사각형 이런 정사각형 면적이나 요 면적이나 같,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크기는 A 곱하기 B의 크기는 이 면적이 되겠습니다. 아까 이 A 크기가 이고 B의 크기가 삼이라면 육이 되겠죠. 자, 그리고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는 마이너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손을 어, 요렇게, 요렇게 B 곱하기 A를 내 손가락을 B에서 A로 향하고 이렇게 가리키고 B 곱하기 A는 이쪽 방향을 가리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B, B 곱하기 A를 해보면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는 부호가 반대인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요거는 자, 다시 한번 지금 설명하면은 A 벡터 dot A 벡터 dot B dot 하면 이 크기는 아까도 했지만 A, B 코사인 세타고 그것은 이거의 코사인 요거죠. 요 길이와 이 길이로 이루어지는 면적, 즉 이 면적이 되고요. 이 면적이 바로 A dot B입니다. 거기에 반해서 지금 A cross B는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로 이루어지는 면적, 다시 말하면 이 면적이 A, A 곱하기 B는 아니고요. 이거의 크기가 차이점 있죠. 이거는 스칼라고 이거는 벡터이기 때문에 이거 크기가 요 면적이고 이거는 그 자체가 요 길이와 요 길이로 이루어지는 면적이고 A 곱하기 B는 이 길이와 원래 A와 이루어지는 이런 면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에와 똑같이 내 외적의 정의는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A 벡터와 B 벡터의 크기는 이렇고 A 벡터, B 벡터의 모두 수직인 벡터. 근데 여기죠. 이 A 벡터와 A, 요, 요것도 직각이고 요, 요 B 벡터와 요것도 이루는 직각. 즉, 요, 이, 이 평면의 직각인 거죠. 그 얘기나, 즉, 이 두 벡터의 모두 직각인 방향의 벡터고, 방향은 손으로 이렇게 잡으면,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으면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다. 요거는 마이너스 반대가 되겠죠. B 곱하기, B 곱하기 A는 마이너스 A 곱하기 B입니다. 크기가 이렇다라는 얘기가 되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외적의 정의는 이렇게 됐을 때, 그렇다면 똑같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A가 이렇게 주어지고 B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똑같다고 얘기했죠. 뭐가 똑같으나 A 곱하기입니다. 곱하기인데 형태만 결과가 벡터이다 뿐이죠. 자, 그러면 요거는 아까와 똑같이 에이 원 아이 플러스 에이 투 제이 <clears throat> 플러스 에이 쓰리 케이 곱하기 비 원 케이를 하면 전부 아홉 개 항이 생기겠네요. 아, 다 나열하면, 즉 무슨 말이냐, 요거 곱하기 요거 하면은 에이 원, 비 원, I 곱하기가 있으면 곱하기 I 그대로 하면 됩니다. 플러스 이거랑 이거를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clears throat> 에이 원, 비 투, I 곱하기 J가 되겠죠. 플러스 또 이렇게 요거 곱하고 또 이렇게 하면 항이 아홉 개의 항이 됩니다. 자, 근데 이것은 하려면은 I 곱하기 I가 뭔지를 알면 되는데, 이 I 곱하기 I는 정식으로 가보면은 I 곱하기 I가 어떻게 되나요? I 곱하기 I는 I 크기, I 크기 두 개가 이루는 각도가 사인 영 도니까 사인 영 도는 영이죠. 즉 이거는 이건 영이 없어집니다. 이건 없어지는 항이 줄어들겠죠. 즉 I, I, J, J, I 곱하기 I, J 곱하기 J, K 곱하기 K 이런 거는 항이 없어지니까 아홉 개 중에 여섯 개 항이 남겠죠. 그럼 그 다음 항 한번 볼까요? 요거, 요것만 이해하면 되죠. <clears throat> 에이 원, 비 투에 I 곱하기 J니까 I 벡터에다가 J 벡터, J를 이렇게 평면 I, J 하면은 이쪽 방향 K, 크기가 일이니까 K, 딱 요 K 방향이 되겠죠. 즉 요거는 K가 됩니다. 따라서 에이 원, 비 투, K가 나오고 이런 것이 전부 여섯 개 다 여섯 개 정리를 하면 우리가 이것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예, 계산하는 것을 정리해 놓았네요. 아이제이가 K고 같, 같은 식으로 하면 제이케이는 I, 케이아이는 J, 또 이런 식으로 다 여섯 개 얻을 수 있고 나머지 같은 방향의 두 개는 전부 다 제로. 따라서 여섯 개의 항이 되겠고 정리하면 다 나열해서 정리하면은 요와 같은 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A 곱하기 B 벡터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렇게 계산합니다. 에이 투, 비 쓰리, 에이 쓰리, 비 투, 에이 쓰리, 비 원, 에이 원, 비 쓰리, 에이 원, 비 투 이렇게 뭐 규칙이 좀 있죠. 아이 일, 이, 삼 뭐 그런 식으로 반대로 하면 마이너스 이, 삼, 일, 요거는 세 번째 삼, 일, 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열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면은 예를 들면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A가 뭐 일, 삼, 사, B가 이런 이런 벡터다. 삼, 칠 뭐 이런 벡터다 하면은 계산해 내야 되겠죠. A 곱하기 B를 하라 하면 이 대입해서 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외우기에는 조금 기니까 보통은 이렇게 합니다. 이것을 해보니까 이것은 이거와 같더라. 이것은 뭐냐? 행렬식이 되겠습니다. I, J, K, 에이 원, B 이런 식으로 행렬식으로 표현됩니다. 따라서 이제는 계산할 때는 A 곱하기 B 벡터는 이런 식으로 행렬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또는 풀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것을 풀면은 이렇게 됩니다. 행렬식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하면 이런 행렬이 있다 하면은 determinant A, determinant가 행렬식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절대값처럼 이렇게 표시하고요. 요거 빼기 요거입니다. 요거 빼기 요거 에이 십일, 에이 십이 빼기 에이 십이, 에이 이십일. 따라서 행렬이 이럴 때 determinant A는 크기가 되겠죠. 이런 오. 부호는 자, 요거는 그 다음, 그 다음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두 개짜리가 아니고 세 개짜리다. 예를 들어 가지고 행렬이 이럴 때 행렬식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은 이렇게 합니다. 자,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일, 일이죠. 일, 일은 일 더하기 일 하면은 짝수니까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오, 여기 기본입니다. 이에는 일, 이, 일, 이 행렬이니까 삼, 홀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이. 다음 요거는 다시 플러스, 플러스 삼 해서, 자, 요거 했을 때 요것을 제외한 부분, 즉 이제 지금 오 합니다. 오 곱하기 육 합니다. 즉 오 곱하기 나머지, 나머지 행렬식 사, 일, 일, 육. 이, 이는 요렇게, 요렇게 제외하고 나면 일, 이렇게 남죠. 요거 삼에 대해서는 이렇게 삼을 제외하고 나면 남는 거 이거죠. 이렇게 되었고, 요런 걸 뭐라 그러냐? 소행렬식이라 그러면 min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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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or league, minor, 소행렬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요거 계산한 걸 할 수 있죠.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빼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빼기 요거, 요거 빼기 요거, 나머지 정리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행렬식으로 표시한다면 이거는 쉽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죠. I 묶어내면 나머지 하면은 바로 에이 투, 비 쓰리 빼기 이거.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J 한 다음에 요거죠. 에이 원 요거 요거 하면은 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에이 쓰리 비 원 빼기 뭐 A 더하기 에이 원 비 쓰리 이렇게 되겠죠. 부호를 바꾸면 플러스, 뭐 부호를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 K, K 하고 그대로 에이 원, 에이 투 빼기 에이 투, 비 원 이런 식으로. 즉 외적은 이렇게 행렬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 이렇게 기억하는 것이 뭐 이거는 뭐 기억하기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문제를 풀다 보면 이거나 같습니다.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비 원, 비 투, 비 쓰리, I, J, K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이거는 해보면 결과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벡터곱 에이비, 자 이제 내, 외적과 내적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거, 요거는 얘기했죠. A와 B가 이루는 평면상에서 수직한, 수직한 벡터라 그랬고요. 스칼라곱 에이비는 그냥 숫자죠. 우리 여기서 이 차원으로 다시 한번 더 그려볼까요? 이렇게 되죠. A가 이렇고 만약에 B가 이렇다면 A가 이렇고, 자 A dot B는 뭐가 되느냐 하면은 앞에도 얘기했지만 이것을 이렇게 했을 때 요, 요거 길이 곱하기 요거 크기 하면은 이런 면적이 되겠고, 이거는 스칼라입니다. 스칼라 값이죠. 이거, 이거는 크기니까 스칼라. 따라서 스칼라는 공간상에서 뭐, 뭐 면적으로는 이렇게 표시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A 곱하기 A cross B는 요 면적 곱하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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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다시 말하면 평행사변형 길이. 근데 이 면적이 뭐냐면 이, 이거의 크기가, 크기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평면상에만 살고 있는 어떤 개미라 할까요? 개미? 높이 개념이 없는, 없는지는 모르지만 아주 그러니까 이 차원밖에 모르는 평면밖에, 평면이라고 합시다. 평면밖에 모르는 해서 야 A 벡터 그려봐 이러면 A 벡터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B 벡터 그려봐 이러면 B 벡터 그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A dot B는 뭐야? 이러면 우리에서 뭐 어떤 면적, 이런 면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실상은 스칼라니까 이 평면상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공간상에서 알 수 있는, 수학적으로는 이 평면상에서 속할 수 있는 그러한 값이 되겠죠. 면적을 나타내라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보여줄 수, 야 이런 이만한 거야. 아까도 얘기했죠. 이렇게 하면 여기를 곱하기 그러니까 이만한 면적이야. 뭐 이런 물리량이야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A 곱하기 B를, 자 이런 평면상에서 이게, 이게 A고 이게 B를 나타내봐 이러면은 크기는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런 평행사변형의 면적 이 크기입니다. 근데 이 A 곱하기 B는 A 곱하기 B는 벡터죠. 그럼 이렇게 어떻게 나타낼 수 있겠냐 이거지. 못 나타내죠. 왜? 이 평면의 수직, 이, 이 벡터에도 수직이고 이 벡터에도 수직이고 크기는 알겠는데 그러면 이만한 크기의 벡터 뭐 이거 이렇게 못 나타내죠. 왜? 다릅니다. 이, 이, 이 벡터와 이 벡터에 다 수직하게 돼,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내가 외계에서 날아옵니다. 외계 플러스 인 뭐 이런 영화 있죠. 외계 플러스 인입니다. 내가 또 와서 야, 그렇다면 이 벡터와 이 벡터가 수직되게끔 기둥을 세워. 높이 기둥을 세우라는데 이 크기는 알겠는데 이런, 이런 크기에 크기는 알겠는데 기둥을 세운다는 개념을 모르는 거지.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차원에 살고 있는 물질, 생명이라면. 그런데 왜, 야, 그거 왜 못해? 기둥을 세워. 이렇게. <laughs> 이만한 길을 뚝 세우면 돼요. 이렇게. 우리는 삼 차원의 개념이 있죠. 즉, 무슨 얘기냐면 A와 B가 이루어진 평, 평면상에서 이 A 곱하기 B 벡터를 못 나타내는 겁니다. 이, 이, 이 값을 나타내려면 이거에 수직하게 이 공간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평면상에서. 그래서 아우터입니다. 바깥으로 향하는. 이 수학, 수학 전공하는 사람은 잘 알겠죠. 이런 평면, 어, 평면에서 벗어나는 어떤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outer product, 그러니까 프로덕트는 곱이고요. 우리, 우리 앞에서 봤듯이 다 항을 곱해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근데 내적은 그 이 평면상에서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너 프로덕트라 외적이다, 이런 용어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